바람만 스쳐도 아프다는 통풍 줄이고 싶다면 식단 관리가 핵심입니다. 딱 1분 만에 통풍에 좋은 음식 알려드릴게요. 통풍은 우리 몸속의 요산 수치가 높아져 발생하는 병인데요. 요산은 음식 속 퓨린이라는 성분 때문에 생겨납니다. 그래서 퓨린이 많은 맥주, 치킨, 고기 내장 등 푸른 생선은 무조건 피해야 합니다. 그렇다면 통풍을 이겨낼 수 있는 저퓨린 음식은 무엇일까요? 첫째, 저지방 유제품. 우유, 요거트, 치즈는 요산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검증된 식품입니다. 둘째, 블랙커피입니다. 카페인의 이뇨작용이 요산 배출을 촉진해 줄 수 있습니다. 셋째, 기적의 과일 체리. 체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이 통증과 염증 완화에 탁월하고 딸기, 사과 같은 대부분의 과일도 좋습니다. 넷째, 곡류와 채소입니다. 쌀, 보리, 밀 등의 곡류와 브로콜리, 양배추 같은 대부분의 채소는 퓨린 함량이 낮습니다. 맘 편히 드세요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, 물입니다. 물을 충분히 마셔야 요산을 소변으로 배출할 수 있어요. 하루 2리터 이상 꼭 챙기세요. 하지만 기억하세요. 식단은 치료의 보조수단일 뿐입니다. 반드시 전문의 진료와 약물 치료를 병행해야 합니다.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로 건강하게 요산을 관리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통풍 관리에 큰 힘이 됩니다.